안녕하세요. 오늘은 7월 30일이에요. 일요일. 모처럼 늦게 나왔네요. 오늘은 고추를 한 따볼까 생각합니다. 첫물은 땄고요. 지금 두 번째예요. 이렇게 꽃은 이렇게 달렸어요. 햇빛이 너무 강해서 장마 후에 특별한 지금 병은 발견되지 않고 있는 것 같아요. 잎도 이렇게 싱싱하고, 근데 꽃은 많이 안 피는 것 같아요. 전에는 많이 피어서 이렇게 많이 달렸었는데, 1차는 지금 고추를 땄었고요. 다 말렸어요. 지금 2차를 따야 돼요. 오늘 딸까 생각합니다. 이렇게 병은 없는 것 같아요. 아직까지 제가 보니까 이런 거는 지금 익어가고 있는 과정이네요. 뭐 총채벌레가 찝었다든가 뭐 이런 거는 전혀 없는 것 같아요. 고추 잎도 이렇게 진딧물도 발견되지 않고요. 고추도 굉장히 큰 것 같아요. 이렇게 제 손으로 한 번 대고, 장마 오고 나면 탄저병이랑 많이 온다 해서 걱정을 많이 했거든요. 근데 해가 잠깐 잠깐 날 때마다 약을 치고 영양제도 주고 했어요. 이런 거는 정말 크네요. 진딧물도 없죠. 뒤에 깨끗하네요. 지금까지 진딧물은 없고, 이렇게 뭐 썩었다든가 구멍이 난 고추는 발견되지 않고 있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위에도 이렇게 달렸어요. 이렇게 많이 달렸어요.
뭔가 다 익어가네. 고추 따면서 병이 있는지 또 한번 살펴볼게요. 잎도 이렇게 시퍼렇고 뒤에는 뜨물이라 하면 안 된다 했지. 진딧물이 없어요. 깨끗해요. 고추 뒤도. 따면서 병이 있는가 살펴볼게요. 날씨가 너무 많이 뜨거워요. 더운 날씨에 모두들 건강관리 잘하세요. 고추 요번에 딴 거예요. 이렇게 많이 굵죠? 이런 식으로 굵어요. 근데 저희들은 장마 기간에 계속 해가 날 때마다 영양제도 주고 약도 주고 했거든요. 그래서 그런지 뭐 총채벌레라든가 뭐 이렇게 고추가 물러졌다든가 이런 거 하나도 없어요. 지금 이틀 숙성해서 지금 이렇게 지금 세척하고 있거든요. 세척하고 있는데 벌레 먹어가 뭐 날파리가 난다든가 그런 거 전혀 없어요. 이렇게 여기서 한번 씻고 제가 고무장갑 끼고 깨끗하게 손으로 싹싹 문질러서 여기를 씻어서 이제 이렇게 여기에 넣을 거예요. 고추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다 이렇게 좋아요, 고추는. 이제 세척해 볼게요. 그리고 또 나중에 말려 볼게요. 고추 첫물 씻은 물이에요. 수돗물로 이렇게 해서 씻고 있는데 참 하나도 벌레 먹은 게 없죠. 더러운 불순물 하나도 없어요. 이렇게 깨끗하게 이렇게 수돗물로, 저희는 지하수가 없어서 수돗물로 씻고 있어요. 이렇게 하나하나 문질러서 제가 씻거든요. 장갑을 끼고 씻어서 요거는 지금 씻어야 될 거고, 요렇게 물기를 뺍니다. 물기를 빼서 이렇게 꼭지를 하나하나 다 땁니다. 꼭지를 따서 이렇게 해서 이제 건조기로 들어갑니다. 이게 저희들 말리는 과정이에요. 이제 또 계속 씻어야죠. 고추가 굵어서 찍어봅니다. 이게 선별했는 거 아니고 이렇게 지금 다 따는 과정이 그래. 예뻐서 신기해서 정말 크죠. 카메라에 다 담기려나. 이렇게 이제 건조기로 들어갔습니다. 잘 말라라. 이번에 두 번째 딴 거 말린 겁니다. 아, 색깔 예쁘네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, 여섯 개 말렸네. 이렇게.